오늘 소개할 경품은 모니터 블루라이트를 차단할 수 있는 아이리스 프로그램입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프로그램은 경품으로 나올 때마다 지속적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무료던 유료던 피씨에 설치하고 사용하는 게 눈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일단 경품으로 제공하는 아이리스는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공홈에서 소개하고 있는 아이리스와 아이리스 미니가 있는데, 아이리스 미니는 제가 예전에 통구니티비 채널에 경품으로 나올 때 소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이리스 미니는 아이리스보다 약간 좀 축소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 좀 더 심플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아이리스와 아이리스 미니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소개할 버전은 아이리스로, 아이리스 미니를 사용할 분들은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통해 사용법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취향껏 선택을 하시고요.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무료로 다운로드를 누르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넥스트, 동의함 선택을 하면 금방 끝나고요. 설치가 끝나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 웹페이지로 간단한 사용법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어드밴스드 탭을 누른 다음에 스크롤 아래로 쭉 내려서 Language를 누릅니다. 목록에서 한국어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번역된 메뉴를 볼 수 있는데, 번역된 메뉴를 보면 약간 좀 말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프로 버전 활성화를 위해서 심플 세팅에서 특허 부분에 더보기에 첨부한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코드 활성화를 누릅니다. 이 상태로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하면 자동으로 방법 부분에서 오토매틱으로 선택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일시 중지됨을 누르면 다시 원상태 화면으로 복귀가 되고요. 조작을 누르거나 오토매틱을 눌러 본인 취향껏 설정하시면 됩니다. 유형을 보면 건강, 뭐 자다, 노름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번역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합니다. 위치는 자동으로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표시가 됩니다. 시간제 노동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여기에서 선택을 하면 컴퓨터를 오랜 시간 사용할 때 뭐 간단한 알림 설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모든 항목에 느낌표로 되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클릭하면 이렇게 공홈에서 사용법을 볼 수 있고요. 심플 세팅은 말 그대로 기본적인 간단한 설정이고, 하단에 보면 고급 설정이 off로 되어 있는데 클릭하면 on으로 바뀝니다. 심플 세팅이 어드밴스드 세팅, 그러니까 본인 취향껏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메뉴로 바뀌는 정도입니다. 마찬가지로 푸른빛도 느낌표를 누르면 공홈에서 사용법을 볼 수 있고요. 해당 메뉴를 누르면 주간등과 야간 조명이 세팅된 값을 볼 수 있고, 이 값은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본인 취향껏 설정하면 됩니다. 수동 라이트 부분에 체크를 하게 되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조명 부분에 마우스 드래그를 통해서 화면 밝기를 본인 취향껏 설정하면 됩니다. 확장된 값이라는 부분에 체크를 하면 기본 백까지 되어 있는 수치가 백오십까지 키울 수 있게 되는 걸로 바뀌고요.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려면 다시 놓기를 선택하시면 되고 저장 후 닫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가벼움을 누르면 여기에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별도로 조정해서 사이즈나 위치를 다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프로그램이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